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울 중랑구갑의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국가폭력에 의한 반인권적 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를 배제하는 것은 국민의 명령이자 정의의 실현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전두환 독재에 의해서, 박정희 독재에 의해서, 그리고 이승만 독재에 의해서 죽어갔습니다. 그 사람들과 관련한 반인권 범죄, 이들을 공소시효라고 하는 이름으로 해방시켜야 되겠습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중상해를 입히고 이러한 범죄에 대해서는 이제 공소시효를 없애는 것이 22대 우리 국회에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말이죠, 국민의힘은 이것마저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민의힘은 국가폭력에 의해서 국민이 살해당했는데 이것을 공소시효를 두잔 말입니까? 시간이 지나서 그 사람들을 해방시키잔 말입니까? 도대체 국민의힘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국민의힘은 인권이 있는 겁니까? 양심이 있는 겁니까? 도덕이 있는 겁니까? 정의가 있는 겁니까? 살인죄 공소시효 폐지, 바로 서영교 국회의원이 했습니다. 살인죄 공소시효를 폐지할 때도 그렇게 반대하던 국민의힘 의원들, 이제는 그것을 또 하나 도구로 삼고 있는 겁니까? 살인죄 공소시효 폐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폐지되었습니다. 제가 그거 폐지했고 국민의힘에서 반대하는 거 무릅쓰고 끝내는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화성연쇄 살인범도 잡게 되고 약촌오거리 살인범도 잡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사건 말고 국가가 저지른 범죄입니다. 국가는 이 범죄를 저지르고 아주 집요하게 증거를 은폐합니다. 그리고 조작합니다. 이 증거들을 숨기기 아주 쉽습니다. 왜냐하면 국가가 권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사관이 이 피해자를 압박합니다. 억압합니다. 그리고 숨겨놨기 때문에 이 피해자는 그대로 국가 권력에 의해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범죄자로 낙인 찍히게 됩니다. 그리고 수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민주사회가 돌아와서 그 사람들이 제기합니다. 그때 그 범죄자 처벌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공소시효가 끝났습니다.
진실과 화해를 위한 법안으로 이 사람은 무죄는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렇게 당하고 죽어갔는데 딸이 그 범죄자를 잡으려고 했더니 공소시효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국가기관이 이렇게 조작하고 은폐하고 그리고 뒤집어 씌워서 사람들을 사망에 이르거나 중상에 이르게 한다면 그거 국가기관 맞습니까? 어느 수사관이 혼자서 그 일을 하겠습니까? 어느 경찰이, 어느 검사가 혼자서 하겠습니까? 윤석열과 같은 집단이 시켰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혼자서 절대 그 범죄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검사가 왜 사건을 조작합니까? 검사가 왜 사건을 은폐합니까? 검사가 왜 뒤집어 씌웁니까? 바로 위에서 조직적으로 명령을 내렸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의 이 사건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해방시키는 이게 말이 됩니까? 그 사람들은 은폐하고 조작하고 누르고 협박해서 그 당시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기관이 저지른 폭력으로 사망당하거나 상해를 입혔을 때는 공소시효를 없애놔야 더 이상 이런 조직적인 범죄는 일어나지 않을 거다. 저는 이렇게 주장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우리는 시작입니다. 독일도 프랑스도 나치의 범죄에 공소시효를 없앴습니다. 그냥 없앴겠습니까? 그들이 없애는 과정마다 끝내 반대 세력이 준동을 했습니다. 그것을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이제 완전히 나치의 반인륜적인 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를 없앤 것입니다. 오늘 국민의힘이 반대 토론을 하다니 정말 가증스럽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런 반대가 있지만 우리는 이번에 확실하게 반인륜적인 국가폭력에 의한 범죄 공소시효 없애줄 것에 찬성해 주시길 요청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